금왕 매화당은 불도와 신명이 조화된 나라 만신이다. 나라 신명으로 사업가는 사업문이 열린다는 금왕 매화당.
나라 대주님 생이라. 성씨는 뭐야?
오늘 점사 손님이 왔다.
이씨 전주이시냐?
예.
우리 대주가 빈틈없고 꼼꼼한 양반이시고 천상에도 예, 이 양반이 외로워. 혼자야. 마누라도 없고 자식도 없고 혼자야. 뭔 얘기야? 맞아 안 맞아? 자식이 없다 이 얘기야. 왜 말을 안 해? 내 그게 무슨
말을
남편이 빈틈없는 성격에 외로운 사주라면 얼마나 힘든 세월을 보냈을까.
자식이야? 자식이 시집가면 남의 자식이지. 내 자식이 내 아들이 있어야 자식이지. 자식이 없던 없는 팔자고 사주팔자 보니까 이 대주도 외롭고 고독해. 또 둘러보니까 이 대주가 어? 일부 종사 못하고 이부 종사 못하는 사주인데 너하고 만나 사는 거냐? 어떻게 된 거냐?
예, 예,
그렇게 할머니가 나와. 두 번째 만남이야.
예,
이 대주는 지금 너하고 살아도 너를 외롭고 고독하게 만들어.
일부 종사 못했다면 대부분 알고도 못 본 척했으리라 짐작이 간다.
있으면 뭐래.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이미 부부가 이미 잠잔 지가 오랜데.
예, 예, 맞,
그죠? 그러니 이 대주가 누구 말을 들어? 네 말 들어 안 들어?
부부의 잠자리는 중요할 터하지만 나이 들면 대부분 참고 산다고.
안 듣지? 세상 없어 독불장군이야 이놈이. 어? 빈틈없고 꼼꼼한데 여자 같지만 또 여자 같은 면 같으면 보면은 어떤 때는 남자 같기도 하고 어떤 때 여자 같기도 하고 이것도 저것도 아니네. 내가 보니 네가 조정을 많이 해서 사업을 키웠어?
예,
그런데 이 사람이 산에 올라가서 무슨 일을 하는 거야?
나무 일,
얘기해봐.
나무 일? 사업이 엄청 큰데 뭘.
다 그놈의 돈이 뭔지 정이 뭔지 하면
나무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사업이 엄청 크다 이거.
가지고 크게 움직이고
살아갈 터.
직원이 꽤나 많은데 우리 개주야 머리 많이 아팠다.
예,
이 자식하고 사느냐고. 개자식이야 이놈의 새끼가. 어? 부부가 살면 뭐해. 남만 못한 걸 가슴을 논한 적이 있어. 서로가 쓰다듬고 이리 왈 저리 왈 한 게 있느냐 이거야.
없어요, 없어요,
너를 다독한 적이 있느냐.
대부분 여성들은 남편 뒷바라지에 식구 생각에 이러지도
돈을 줘서 이 새끼 먹여 살리라고 한 적 있어 없어?
없어요,
저러지도 못했을 터.
그러면 뭐냐. 초년에는 이놈이 거지였었어.
맞, 맞아요,
맞아 안 맞아? 너 집에서 밥 얻어먹고 왔다 갔다 해다가 너 눈에 맞아가지고 결혼한 거 아니야?
예, 예,
호적에는 안 올렸다고 봐.
이분 또한 남편 사업 뒷바라지에 헌신했건만
그죠? 왜 안 올렸어?
제가 안 올렸어요.
그냥 왜 안 올렸어?
내가 싫었어요.
왜 싫었어?
아이, 싫어요. 호적 지저분하니까.
어휴, 반듯하고 꼼꼼하고 빈틈없는 여자다. 어휴, 천상에도 여자고 아들 남자 역할 여자 역할을 하고 살아야 돼. 그런데 우리 개주야, 그 수많은 세월을 어떻게 살았니? 이놈 미쳤다. 미쳤어. 미친년하고 미친년이 맞았어. 미친놈이. 어디 가서 숙집에 가다니느냐? 이놈이 어디 가서 따로 떨어져 사업을 하러 나가느냐? 공사판에 나가서 몇 달씩 있다 오냐 안 오냐?
며칠씩 있다 오죠.
며칠씩?
미쳤다라는 저 표현에 이 손님 또한 한편으로는 괘씸하지만
내가 볼 때 어떻게 한 달도 갔다가 보름도 갔다가 열흘도 갔다가.
닷새도 갔다 왔다 갔다.
열흘 갔다가 보름 갔다가.
한편으로는 자기 편에 서주는 이가 있어 쾌감을 느끼는 듯.
그래요. 맞아, 알아야. 할머니가 말씀하신다. 어? 여태까지 남남이 돼서 만났다가 호적도 남남인데 부부라고 해도 부부는 아니고 너하고 은원공론을 하겠니? 너하고 모든 걸 상의를 하니? 이놈이 상의를 안 한다.
아니에요.
안 하지? 이놈의 주머니에 너 얼마 드는지 알아?
몰라요.
모르지?
네.
통장에 얼마 있는지도 몰라.
몰라요.
상간녀 이거 있잖아.
상관
상간녀. 잘못하면 큰일 나. 관제 들어와. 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어쩌면 좋겠니? 우리 자손아, 일찌감치 뒤밟아서 내가 가르쳐줄게.
그만큼 점사란 대화를 하며 상대방 마음을 풀어주면
몇날 몇이라고. 오늘 가거들랑 닷새 있다가 일했날 되는 날, 닷새 있다가 일했날 되는 날 그놈이 온다 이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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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 집으로. 너 사는 집으로.
예.
지금 한 대는 살아도 이 집이 집이 두 채야.
어느새 크게만 느껴졌던 서름과 한이 눈 녹듯 풀리니
여기서 갔다가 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서로 이랬다가 또 같이 만나서 자는 날도 있고 연애한 적은 아직도 멀어서
그래도 이제는 그 한도 조금 가라앉았으니
긴 옛날에 했어.
할머니 공수로 나오는 해결책 귀담아 들어보자.
남남이요. 네가 정으로 살아보려고 지금 사는데 내가 작게 해줄게. 어? 새벽에 이 서방이 말이야 나가걸랑.
예.
아유 잘 다녀오세요 여보. 나 오늘 어디 가요. 가서 2, 3일 있다 올 테니 당신 그냥 밥 해놓은 거 있는 걸로 잡사.
예.
알았지? 그리고 사무실로 가. 저녁에 퇴근할 때.
예.
알았지?
예.
그러면 뒤밟아. 뒤밟아서 현장 목격해줄게. 잡을 거야 안 잡을 거야? 잡아야 돼. 잡아야 네가 신세가 편해 앞으로. 뭔 얘기인지 알지? 내가 이 여자 띄워줄게.
뛰는 것도 있어. 어떻게 뛰는 거 한번 해볼 때요 내 말.
듣고
예, 해줘봐요.
어?
해줘봐요.
어. 기도로 띄워줄게.
예, 예, 예,
기도로. 또 기도를 해서 안 띄워지면 내가 처방전을 내줄게.
예, 예,
너
한테 처방전을 내주면은 반드시 떨어진다. 올만 조심하거라.
예.
올.
올만 넘어가면 내년에 너를 볼 때 못 본 듯이 너를 볼 거야.